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오늘은 동아윤 1과와 2과 시험 범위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보는 스토리라인 잡는 날입니다. 전체적인 개요를 기억나게끔 하는 내용이니까 참고하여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뚱! 자, 최근에 코로나가 다시 확산세에 있어서 걱정이 좀 됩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소독과 그 다음에 환기를 잘 시키면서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지금 이 내용은 전체 아웃라인, 개요, 흐름을 잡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본인에게 맞으면 가져가시고 본인에게 맞지 않으면 자, 자기 스타일로 가져가시면 돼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자, 제가 동영상을 한번 보니까요, 자자자를 되게 많이 하죠. 아, 그렇다고 또 자라고 하는 줄 알고 또 DB 자는 놈 있어요, 여러분. 자지마. 그리고 이게 가끔가다 댓글에 이제 어머니들도 댓글을 다시는데 <laughs> 대수님도 쓰면 엄마랑 같이 보지 마세요. 가끔 동영상 하다 보면 뭐 좀 상스러운 말도 하고 그런데 아, 품위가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이제 시작해볼까? 동아윤 1과 보면요. 자, 봐요. 별사딱인데, 별사탕이다. 별사탕이다. 이렇게 생겨요. 별사탕. 예? 그 다음에 어디서 많이 팔아? 대공원 앞에. 앞전 짰어. 대공원 앞에서 파는 별사탕이다. 이거야. 근데 이 별사탕을요, 애인이랑, 자, 여기서 재봐야 돼요. 지치해와 먹었더니, 별사탕을 애인이랑 지치해와 먹었더니 맛이 즈. 다시 한번 가볼까요? 오, 별사탕이다. 대공원 앞에서 파는. 허, 됐습니까? 별사탕이다. 대공원 앞에서 파는. 근데 이 지치해를, 아니, 이 별사탕을 애인이랑 지치해와 같이 먹었더니 맛이 즈, 즈. 됐습니까? 즈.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맛에 대한 평가죠. 아오! 사경! 죽음을 헤맬 정도로 우울한 맛이다. 되니? 다시 가볼까요? 한번 다시. 자, 별사탕이다! 별사탕. 대공원 앞에서 파는. 자, 이 별사탕을 애인이랑 지치해와 같이 먹었더니 맛이 즈! 된 거야. 즈!
그 느낌이 아오 사경 죽음을 헤맬 정도로 우울한 맛이었다. 됐어요? 그 다음 왜냐하면 왜 사경을 헤맬 정도로 우울하냐면, 자, 여기 살짝 설을 넣을까요? 이 같이 먹더니 설사를 사찍해, 설사를 직해, 설사가 직해, 쭈룩 쭈룩 쭈루룩 났단 말이에요. 응? 됐어요? 그러면 이제 못하겠니? 지치해 먹고 이렇게 됐으니까 어떻게 이런 말 하겠죠? 해 그만 살아. 이제 해 그만 살아. 계속 설사 나오니까 해 그만 살아. 이래 된 거야. 됐습니까? 그리고 한마디 하죠. 니 때문에 별사딱하고 지치해를 같이 먹어가지고 설사 나왔더니, 자, 마, 마, 10대만 맞아. 10대. 마, 10대만 맞아. 동생쌤 연기 좋습니까? 예. 다시 가봅니다. <clears throat> 별사땅이다. 대공원 앞에서 파는 애인이랑 지치해를 같이 먹었더니 그 맛이 질, 아, 진짜 맛없다는 거야. 아오! 죽을 정도로 우울한 맛이네. 아오! 사경 죽을 정도로 우울한 맛이네. 어? 왜 죽을 정도로 우울하냐? 설사, 싸찌캥, 아, 죽을, 아오, 죽을. 그래서 하는 소리죠. 해, 그만 살아. 아, 쟤. 그리고 이번에 니 잘못했지. 내 설사했다. 일로 온나. 마. 10대만 맞춰. 마. 10대. 마. 10대. 됐나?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이미지를 그리라는 겁니다. 이미지. 됐습니까? 이미지를 그리고 나면, 자, 가볼게요. 별사탕 할 때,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별을 좋아하고 별을 좋아하고 사진 찍는 것을 뭐 사랑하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딱은 뭐냐면 어렸을 때 별을 좋아하고 사진 찍는 걸 사랑했지만 딱히 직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야. 뭐를? 사진 찍는 거를. 됐니? 딱히 직업이라고 생각하진 않았다. 대학에서 공학, 엔지니어링을 전공하고, 그죠? 자, 애인이랑 지치해를 먹었더니 질이었는데, 애인이랑, 자, 이 N은 엔지니어링 회사에 취직을 했지만 맛이 어땠대? 맛이 어땠죠? 즐겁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아이슬란드에 가서 오로라, 영롱한 불빛 오로라였겠죠? 오로라를 보고, 자, 사진 경연, 콘테스트, 사진 경연대회에 나서 우승을 한 거야. 됐어요? 그 다음, 자, 그래서 사진 경연에 우승하고 나니까 어떤 기분이 됐냐면, 사진 찍는 것이 행복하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사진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직업을, 자기가 좋아하는 직업을 성취하기 위해서 필요한 충고는 뭐냐? 자, 마음을 따라라. 마음을 따라라. Follow your mind, follow your heart 이런 거. 그 다음에 열정을 가져라. 그죠? 그 다음 마지막에 대범해져라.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별사딱이다! 어렸을 때 별을 좋아하고 사진을 좋아했습니다. 딱히 근데 직업으로 사진을 찍는 것을 가지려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대학에서는 대공원 아빠, 대학에서는 공학을 전공했고요. 엔지니어링 전공했죠. 그래서 뭐 애인이랑 쥐치회를 먹었더니 맛이 질이었다. 엔지니어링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하지만 즐겁지 않았습니다. 자, 대학 다음에 바로 자기 전공 취직한 거. 즐겁지 않으니까 뭐야? 뭔가 전환이 생기겠지. 그렇지? 터닝 포인트가 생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이슬란드 여행 갔는데 거기서 영롱한 불빛, 오로라를 보고 사진을 찍어서 경연대회에 나갔는데 우승을 빵 한 거야. 그래서 사진 찍는 게 행복하다는 걸 느꼈죠. 사직행. 그러고 나서 이제 사진 찍는 게 너무 행복하니까 회사를 그만두고 사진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야? 마! 열대만 따라! 마음을 따라가고요. 열정을 가지고 대담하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이게 1과의 흐름입니다. 1과 흐름 뚜루룩 잡으셨습니까? 자, 본문에 나온 영어와 대입을 해보면 거의 맞아 떨어질 것입니다. 감사하고요. 2과 가볼까요, 바로? 자, 2과를 가보면요. 2과는 자, 시험 범위가 중간에서 끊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중간까지만 해놨습니다. 중간까지만. 중간까지만 했는데, 자, 이거는 2과는 먼저 이렇게 잡을게요. CF. 광고 찍어요. 동민쌤 오늘 광고 찍습니다. 그 광고의 대상이 뭐냐? 해피까자예요. 아, 글자가 좀 작다, 그지, 얘들아? 조금만 키울게요, 글자를. 제가 볼 때는 작은데 여러분은 뭐 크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가볼게요. 동민이가 CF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택에 인기가 나날이 높아져서 CF까지 찍게 되었습니다. 자, 동민이가 CF를 찍는데 어떤 CF냐? 해피까자라는 CF입니다. 해피까자를 찍었어요. 자, 근데 그 가격이 10,000원 위야. 10,000원 위. 그랬더니 애들이 뭐라 하겠어? 와, 세다. 이러는 거야. 와, 세다. 와, 세다. 가격이 세다 이거죠. 됐습니까? 한번 머리에 넣어 보실까요? 자, 머리 다시 넣어보면 동민이가 물론 동민이 아니죠. CF를 찍었어요. 어떤 CF를 찍었다고요? 해피까자라는 CF를 찍었어요. 근데 그 가격이 10,000원 위에요. 너무 비싸단 말이야. 아무리 너가 좋아하는 동민쌤이 찍어도 10,000원 주고 사기에는 까자가 너무 비싸. 그래서 가격이 세다. 됐습니까? 그러면 요까지 하고 먼저 잡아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CF는 comfort food입니다. Comfort food. 자, 그래서 우리 본문 처음에 보면 comfort food is the food that makes you, 자, feel better 입니까? Feel good, feel better when you're sad, angry and stressed out. 이렇게 되죠. 당신이 뭐 슬프거나 아니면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 받았을 때 기분을 좋게 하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에 CF, Comfort Food에 대한 설명이 빠바방 나오죠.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자, 해피 까자인데 요거는 과거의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게 한다는 거야. 됐습니까? 과거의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게 한다. It can also make you think of happy moments from the past. 오, 그죠? 자, 그 다음에 10,000원입니다. 위는 뭐야? 자, 위, stomach, stomach, 배, 배. 자, not only stomach, but also your heart 였습니까? 마음. 그래서 it satisfies, 너의 만족시킨다. Comfort food가 뭐를? Not only stomach, but also heart니까 자, 위, 배도 만족시키지만 우리 마음도 만족시킨다. 됐습니까? 세다. 자, 동민쌤이 CF를 해피 까자라는 걸 찍었어요. 근데 가격이 10,000위, 10,000원 위래. 가격이 세다. 이게인데 요거는 comfort food가 세계마다, 세상마다 다르다. 이게 됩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다르다 다음에 <clears throat> 뭐야? 세상에 그 뭐야? 서로 다른 그 comfort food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올라갑니다.
자, 다시 <clears throat> 맨 마지막 내용이 뭐였다고? 요쪽에? 요쪽에 맨 마지막 내용은 세상마다 comfort food는 다릅니다. 그래서 그 다른 걸 알아보자는 거야. 예? 뭘 통해서? 자, international reader들이 가지는 어떤 종류의 뭐야? Comfort food를 가지는지 알아보자 했지? Let's see what comfort food international readers enjoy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여기서 세상마다 다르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 끝에 Let's see what comfort food international readers enjoy 이렇게 나오잖아요. Enjoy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다음에 나오는 건 뭐야? International reader가 나와요. Reader. 그 다음에 comfort food가 나오는 거야. 됐니? 그래서 누가 나야? 자, CF 생각하면 누가 찍어요? 저처럼 유명한 사람 찍죠. 제시, 제시카. 어? 유명하죠? 제시가 뭔 CF를 찍었냐면 제시가 CF를 치킨 스프 CF하고 자, 감기약 CF를 찍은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마리아라는 아는 카스. 카스라고 아십니까 혹시? 엄마 아빠가 혹시 맥주 좋아하시면 카스 맥주가 있을 거야. 카스. 되겠습니까? 목젖이 좀 섹시하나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자, 어쨌든 마리아는 카스 CF를 찍은 거야. 되니? 자, 두 명이 나오죠. 제시카라는 아이는 치킨 스프 광고와 감기약 광고를 찍었고요. 자, 마리아는 카스 광고를 찍었어요. 자, 이제 내용 가볼게요. 자, 내용을 가보면요. 제시카, 아까 international readers가 가지는 comfort food에 대해서 알아보자 했잖아요. 마지막 내용이. 그래서 야는 international이고요. 제시카는 from USA, 미국 출신입니다. 미국에서 출신인데 야의 comfort food는 뭐냐면 치킨 스프였어요. 치킨 스프. 치킨 스프는 어디에 효용이 있으냐? 나중에 보면 감기를 낫게 하는데 효용이 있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반면에 마리아는 어디 출신입니까? In Brazil. 브라질 출신이고요. 자, 마리아의 comfort food는 cassava chip입니다. Cassava chip. 자, cassava chip은 어떤 역할을 하냐? 자, 치킨 스프가 감기약, 뭔가 좋은 역할을 하죠. 감기약 역할, 감기약처럼 역할하니까. Cassava chip은 그럼 어떤 좋은 역할을 하냐? 아하, 스트레스를 자, 줄여주는 역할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러면 우리 시험 범위까지 내용 정리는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진도를 나가보니까 애들이 저 독해에 대해서 조금 모르시는 것 같아서 잠깐 이가를 가지고 맛배기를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가 올릴게요.
자, 이가를 제가 다 설명하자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담당쌤들이 다 설명하셨고, 자, 설명하셨기 때문에. 근데 간단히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면, 여러분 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작다면 여러분 교과서를 그냥 보시면 돼요. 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요게 comfort food의 설명이 나오죠. CF, 그죠? 아까 행복한 과거니까 뭐야, happy 과자 선전 나오죠. 자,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런 게 왜 나오냐는 겁니다. 이런 게. <clears throat> 처음에 comfort food 설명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과거로 갑니다. 과거를 떠올리게 한다. 그 다음 뭐가 나오냐? 자, 여러분, not only A but also B일 때는 하고 싶은 말이 A 쪽보다는 B 쪽이 중요한 거야. B 쪽이. B 쪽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나중에 봐봐봐. 내 배를 채운다는 내용 나오니? 안 나와. 예? 처음에 comfort food인 chicken soup를 먹었는데 배가 불러서 뒤지겠다 나오냐? 안 나온다고. 카사바 chip을 나오는데 와, 배가 터질도록 미치겠어. 와, 나오나요? 안 나온다고. 뭐가 나와요? Feel better, feel better, feel good. 뭐? 마음 쪽이 나온단 말이야. Heart, heart. 그래서 이거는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이쪽이 초점이란 말이야. 이쪽. 그런 걸 알고 시작하시고요. 그래서 요게 아까도 말했죠. What comfort food our international leader니까 international이니까 뭐야? USA 나오죠. 그리고 봐봐. 자, 여기에서 잠깐 제시카하고 제시만 쓸게요. 아까 메리하고 야는 대등하게 예시죠. 그러면 여기서 5번, 자, 6번, 7번, 8번이 아마 제시카 이야기고, 자, 9번, 10번, 11번, 12번 내용이 마리아의 얘기란 말이야. 그럼 얘하고 얘가 둘 다 예시니까 균형을 이뤄야지. 야, 미국은 이만큼 설명해주고 브라질은 이만큼 설명해주면 독자들이 가만히 있겠냐? 브라질 애들이 삼바 빵빵 추면서 야, 나 삼바 이렇게 잘 추는데 우리는 왜 무시하는 거야? 이럴까 이가? 맞나? 항상 야, 똑같은 예시면 야가 4개, 요게 4개, 균형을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벨리 댄스처럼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잘 봐봐요. 잘 봐봐. 제시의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자, 일반적인 내용이에요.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뭐 chicken soup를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마리아의 첫 번째 내용도 뭐야 돼? 마리아도 첫 번째 내용이 브라질에서는 브라질 사람들이 이런 걸 많이 먹는다. 그래서 브라질에서 뭐가 나요? 카사바라는 것을, 감자를 닮은 카사바라는 걸 많이 먹는다. 이래 나오죠. 그 다음에 제시의 6번, 7번 내용이 뭐냐면요. 6번, 7번 이거 좀 더 내려가네요. 번호는 조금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내용은 맞는데, 자, 번호가 조금 잘못되겠습니다. 자, 자, 내려가면 어디 내용이냐면 When I was a child. 과거로 돌아가죠. 아까 전에 첫 번째 happy까지 할 때 과거의 행복한 생각을 떠올리게 한다. 그래서 자, 제시 쪽은 무슨 내용이냐면 제시 쪽은 아빠가 스프를 만들어 가지고 행복한 내용. 그래가지고 내가 나왔잖아. 그죠? 그 내용이 따라락 나오고요. 번호는 좀 다른데 번호만 다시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 이쪽도 마리아도 뭐가 나오겠니? 과거에 내가 카사바 칩을 먹었는데 스트레스가 suddenly disappeared 이런 식으로 싹 사라졌어. 이런 게 나와야 되겠니? 그러니까 이쪽에 일단은 제시카의 뭐야? 제시카 나라에 USA에 이런 거를 미국에서는 자주 먹습니다. 그럼 어디에도 브라질의 마리아의 나라인 브라질에서는 주로 이런 걸 먹습니다. 균형 맞았니? 그 다음에 제시카가 과거 내용, 아빠가 수프를 만들어줘서 내 기분이 좋아졌다. 그럼 이쪽도 뭐야? 마리아도 내가 어렸을 때 과거, 내가 어렸을 때 아빠가 만드는 거, 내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너무 기분 나쁜 일이 있었는데 카사바 칩을 친구가 줘서 기분이 좋아, 좋아, 좋아. 어떻게? 처음에 comfort food나 그 나라에서 많이 먹는 일반적인 내용, 현재. 그 다음에 과거를 떠올린다 했으니까 이 comfort food가 comfort food 딱 나오고 둘 다. 그 다음에 과거를 떠올린다가 위에서 나왔잖아요. 맨 위에서 두 번째 문장에서. 그죠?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요소가 있다. 그래서 뭐야? 제시카는 어렸을 때 아빠가 해준 스프를 떠올린 거고 요쪽에 뭐야? 마리아는 어렸을 때 학교에서 기분 나빴는데 친구가 준 카사바 칩을 떠올린 거야. 그래서 시제가 둘 다 뭐가 돼야? 과거, 과거 돼야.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현재로 와요. Now. 이제는 내가 기분이 나쁘거나 또는 감기에 걸렸을 때 뭐를 먹는다? 자기의 comfort food를 먹는다고 이렇게 나란하게 구조를 딱 옆에 내놓고 보면 똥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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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양 대칭을 이룹니다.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항상 교과서는 대부분이 첫째 단락에 본문 있잖아요. 이 부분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서 첫 번째 뭐야? 그 comfort food에 대한 설명이 나왔잖아요. Comfort food is food that, 자, makes you feel better when you're sad, angry and stressed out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it can also, 자, make you think of the happy moment from the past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그 it satisfied not only your stomach and your heart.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마음, 마음. 그래서 어떻게 돼? 마음이 나중에 feel better이 나온 거야. 그리고 과거는 왜 나왔니? 위에서 이미 일반화를 시켰잖아요. 과거를 떠올리게 한다고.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교과서 내용이 쉽지만 이렇게 밸런스를 이루는 거는 수능도 마찬가지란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큰 아웃라인 짜는 거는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 담당쌤이 저보다 훨씬 잘하시니까요. 담당쌤하고 더 많은 공부를 하시기 바라고, 저는 간단한 아웃라인과 2과는 이렇게 공부하라를 설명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김동민 학원의 김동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똥스!